수지 씨입니다. 네, 수지 씨가 무대 위로 나오셨습니다. 자, 오늘도 수지가 수지한 모습으로 지금 무대에 오르셨는데 왼쪽부터 봐주시죠. 정면 봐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수지 씨 정면 아래쪽을 좀 봐주시고요. 강렬한 모습의 이두나, 예, 우리 수지 씨가 완성을 시켰습니다. 정면 뒤쪽을 좀 봐주시겠어요? 오늘 미디어 관계자님들께서 정말 많이 자리해 주셨습니다. 네, 손인사도 좀 부탁드리고요. 자, 드림스윗의 메인 멤버인데요. 너무나 예쁜 하트를, 볼하트를 해주셨고요. 네, 손하트 왼쪽, 정면, 오른쪽. 네, 우리 수지 씨 마지막으로 제가 엔딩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? 자, <laughs> 엔딩 포즈 한번. 자, 네, 그렇죠. 와. <laughs> 자, 엔딩 포즈가 강렬합니다. 반대쪽도 한번 부탁드릴까요, 수지 씨? 네, 우리 이두나의 엔딩 포즈입니다. 멋져요. 수지 씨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. 감사합니다. 네, 저쪽으로 모시고요. 자, 이번에는 아이돌의 아자도 모르고 가족의 전부인 대학생.